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삶에 실패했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론에서 모든 면에 계속 성공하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계속 실패만 하고 낭패만 하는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 동안에 성공도 하고 또 실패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에 실패하고 절망했을 때 우리의 삶을 도로 회복시키고 정상 궤도에 올려 성공을 가져오게 하는 길을 잘 알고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낯선 길을 갈 때 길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길을 잃어버리고 있으면 그건 낭패가 나죠. 길을 잃어버렸으면 또 길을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알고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대한 교훈을 우리는 베드로의 생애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고기잡이의 아들로 태어나서 잔뼈가 굵도록 갈릴리 해변에서 그물을 던지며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고기잡이에는 일가견이 있고 도가 트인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가난을 면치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고기잡이가 시원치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장모는 병들어 누워있고 약값도 많이 들고 또 처자를 먹여 살린다는 것이 힘들었었습니다. 하루는 밤새도록 나가서 그물을 던지며 고기를 잡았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아침 해가 떠오를 때 노를 저어서 해변가에 나왔습니다만 그는 마음의 걱정이 태산입니다. 빚을 갚아야지요. 약값을 지불해야지요. 또 생활비를 벌어야지요. 이런 모든 것이 잘 되지 않아서 자기의 무능에 절망했습니다. 그런 중에 예수님께서 그 빈배에 들어와서 빈배를 빌리셔서 말씀을 그에게서 전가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이래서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니 고기가 잡힌 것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배에도 가득 채우고 자기의 친구들도 불러서 그 배에도 가득 채우고 난 다음 그 체험을 통해서 베드로의 생애는 완전히 달라져 버리고 말았었습니다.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들은 우리의 삶이 실패했을 때 어떻게 다시 성공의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베드로가 살은 생활은 상식이 통하는 전통적인 삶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조상대대로 새로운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일반적인 대중이 살아가는 길인 것입니다. 또 그 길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상식이 통하지 않고 전통적인 삶이 막다른 골목에 부딪혔을 때는 우리는 그와 같은 인간적인 상식이나 전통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어부이면 누구나 행하는 방법으로 고기를 잡으러 늘 갔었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리는 물이 너무 맑기 때문에 낮에는 그물을 던져도 고기를 못 잡습니다. 왜냐하면 그물이 내려오는 것이 다 보이기 때문에 그물이 내려오면 고기들이 도망을 쳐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또 낮에는 고기들이 모두 다 깊은 곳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서 고기가 있는 데까지 미치지 못합니다. 이러므로 언제나 야간에 가서 고기를 잡습니다. 밤에는 고기들이 해변가로 나오고 또 해변가는 얕을 뿐 아니라 어둡기 때문에 그물이 내려오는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밤에 고기를 잡습니다. 이러므로 언제나 갈릴리의 어부들은 밤에 가야 고기를 잡고 깊은 곳에서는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을 수가 없고 얕은 곳에 그물을 내려야 고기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이 그들의 상식이요 전통적인 고기잡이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상식과 전통적인 고기잡이 방법을 갖고 나가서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으나 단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상식이 통하지 아니하고 전통적인 삶의 방법이 통하지를 않습니다. 인간의 노력의 한계점에 도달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 결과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배를 지어 아침 해가 떠오르는 새벽에 해변가로 나올 때 그의 가슴 속에 사무치는 절망감과 짓누르는 염려와 근심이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해변가에 배를 대놓고 그물을 씻기 시작하고 찢어진 그물을 깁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상식적이고 전통적인 삶을 사는 것을 수평적인 사고를 가지고 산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수평적으로, 경험적으로, 역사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언제나 밤중에 가서 얕은 데 그물을 던져야 고기를 잡지, 그러지 않고는 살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전통적이고도 상식이 통하는 그러한 삶입니다만, 위기에 처할 때는 전통적이고도 상식이 통하는 삶이 성공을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가오는 고난을 오히려 삶의 기회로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의 그와 같은 사고방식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이 변화된 사고가 어디에서 옵니까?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오늘 베드로의 인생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시는 것은 종교적인 체험과 현실적인 삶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종교와 현실이 무슨 상관이 있는가? 현실은 현실이고 종교는 종교고 두 개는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는 빈 배를 지어서 왔을 때 그 마음도 텅 비었었습니다. 그물은 이끼가 끼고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빈 배에 찢어진 그물이라는 것은 하나 인생의 실패를 상징하는 상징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도 그런 체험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삶의 모든 것이 다 실패해서 빈 배가 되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은 찢어져 버리고 빈 배에 찢은 배를 가지고서 인생 항로에 되었을 때 여러분의 마음의 허탈과 절망이란 말로 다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배를 그대로 가지고 있었더라면 베드로는 실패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빈 배에 찢어진 그물을 가지고 절망에 처했는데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왔다는 이것이 하나의 절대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 찾아왔으면 그 배는 평생 빈 배고 그물은 찢어졌고 베드로는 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빈 배에 찢어진 그물을 가진 그곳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잠시 그 배를 빌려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사람이 다 버린 빈 배에 찢어진 그물이라도 주님은 찾아와서 빌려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아무리 버림받은 인생이라도 세상 사람은 다 버렸을지라도 예수님은 찾아와서 그 빈 배를 빌리기를 원하시고 그 찢어진 인생을 빌려서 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낭패와 실망을 당한 인생이요, 나 같은 사람은 아무도 돌보지 않는다고 생각하더라도 예수님은 여러분 생애 속에 들어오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배를 빌렸었습니다. 대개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중에 성공하고 있을 때는 예수님을 모실 여유가 없습니다. 성공을 해서 시간도 없고 인기도 있고 이럴 때는 정신없이 자기 중심으로 산다고 예수님이 와서 아무리 배를 빌려달래도 빌려주지도 않아요. 사람들은 성공하고 좋을 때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 참 좋겠는데 그때는 예수님 같은 거 생각지도 않고 예수님이 오시더라도 그런 채 많지 않습니다. 자기가 배가 빈배가 되고 그물이 찢어지고 이제는 환영하는 사람도 없고 올 때 갈 데도 없고 외롭게 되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문을 두들기면 반갑게 예수님을 맞아들인 것이 인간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배에 찾아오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은 종교적인 행사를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배에 올라타시고 배를 조금 육지에서 뛰게 하시고 난 다음에 수많은 군중들이 모였는데 그 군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자연히 베드로도 빈 배에 찢어진 그물을 안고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세상 사람이 볼 때 너무나 동떨어진 일입니다. 세상에 고기를 잡아서 처자를 먹여 살려야 될 사람이 이제는 빈 배에 찢어진 그물을 가지고 예수쟁이가 돼가지고 예수님을 그 배에 모시고 예배를 보고 있다. 지금 미쳐도 보통 미쳤지가 않았다. 이제는 완전히 저 사람 버림받은 사람 됐다. 폐인 되었다.
베드로의 동료들조차도 비웃었습니다. 저 사람이 이제 완전히 돌아, 저 사람이 이제는 삶을 포기한 사람 아니고 현실의 삶의 어려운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이제는 예수님을 그 배에 모시고 부흥회를 인도하고 있다니 세상에 저럴 수가 있느냐. 그런 소리를 이 세상에서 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활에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그 다음에는 자기 부인 따라서 교회가 턱 앉아서 하나님 말씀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일가 친척이나 친구들이 보고 저것은 완전히 이제 버림받은 자식, 이젠 세상에 실패하고 나니까 마누라 따라가가지고서 교회에 앉아있고 손바닥 치고 할렐루야 하고 있고 이거 완전히 돌았지. 이제는 쓸모없는 인간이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현실 생활과 너무나 동떨어졌다고 생각이 되고 친구와 이웃의 조소를 받지만은 바로 그 자리가 수평적인 인생을 살다가 실패한 사람이 수직적으로 인생을 재출발한 자리라는 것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이란 수평적인 인생 생활에 실패한 사람들이 수직적인 삶을 새롭게 출발하는 훈련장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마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를 이제 끝났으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나간 예수님이 아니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보시고 하신 말씀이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고 말하셨습니다. 완전히 수평적인 사고방식에 어긋납니다. 이것은 상식이 통하고 전통적인 삶으로서는 대낮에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가 고기를 잡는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신 것입니다. 세상에서 태어나서 세상에서 사는 분이 아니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고방식은 상식적이고 수평적인 것이 아니라 전통적인 것이 아니라 수직적이요 천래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수직적인 말씀, 천래적인 말씀을 베드로에게 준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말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주의 이 말씀을 비웃고 어리석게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인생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신앙을 갖고 구원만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새로운 사고방식을 가지고 새로운 방법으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전통적이고 상식이 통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계시적이고 신앙적이며 기적적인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전통적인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상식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생을 사는 새로운 훈련 세계 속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적용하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예수님이 주시는 수직적인 삶의 아이디어를 한번 우리 살펴보십시다. 예수님께서는 현실적인 삶의 중요성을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오직 순서를 주님께서 올바르게 취하라는 것입니다. 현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것이 나쁘다고 주님 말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은 생각하기를 예수 믿고 종교를 가지면 현실을 저버리고 바람 메고 저 산에 들어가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잘못된 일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고 난 다음 우리의 현실 인생 자리를 떠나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도하시라고 순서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먼저 할 것 먼저 하고 나중 할 것 나중 하는데 먼저 할 것이 뭐냐? 하늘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것이 인생에 먼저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부터 먼저 드리고 하나님부터 먼저 섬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세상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세상 일을 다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인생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일을 주님 하지 말고 빈손 들고 가만 앉아 있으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헐벗고 굶주리고 깡톨 들고 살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먼저 영혼이 잘되는 일부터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이디어를 주셔서 수평적인 인생 삶이 아니라 수직적인 인생 삶으로 길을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는 주의 음성인 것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꿈입니다. 베드로는 완전히 꿈을 잃어버렸습니다. 이제는 고기 잡으여서 실패했다고 꿈을 잃어버렸는데 예수님은 이 세상 삶의 꿈을 새롭게 해주십니다. 다른 천당 가는 꿈을 준 것이 아닙니다. 고기잡이의 꿈을 준 것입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라. 고기잡이를 할 수 있는 꿈을 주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고의 도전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입니다. 밤에 고기를 잡는데 예수님은 대낮에 고기를 잡으라 그럽니다. 얕은 곳에 가야 고기를 잡는데 주님께서는 깊은 곳에 가서 고기를 잡으라 그럽니다. 이것은 합리적인 사고가 아닌 믿음의 실천인 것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그리스도의 새로운 도전에 베드로는 상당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대답한 것 보십시오. 얼떨떨해서 말하기를 주여, 밤이 맞도록 내가 수고했으나 잡은 것이 없는데요. 고기잡이는 내가 아는데요. 주님은 복음을 전하시는 분이시요. 고기잡이는 내가 아는데요. 갈릴리에서 태어나셔 갈릴리에서 잔뼈가 다 자랐으므로 이곳에 고기 잡는 일은 내가 상식적으로 알고 전통적으로 다 아는데요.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지라 잡은 것이 없는데요. 그렇게 항의성이 짙은 말을 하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뚫어지게 보셨습니다.
너가 지금 대화하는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네게 말하는 것이 이제는 상식과 전통적인 인생을 살라는 것이 아니다. 수평적인 인생을 살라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수직적인 인생을 사는 것이다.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말씀을 받아서 예수님과 함께 사는 인생이다. 이게 이제 상식적이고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통하지 않은, 이는 계시적이고 묵시적이며 믿음으로 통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길을 따를래 안 따를래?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눈을 뚫어지게 들어봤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그 권위에 압도되어 가지고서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나 잡은 것이 없으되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그만 기가 죽어버리고 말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도 음악이 말씀하니까 그만 자기의 상식도 전통도 포기해버리고 하나님의 묵시와 믿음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예수님과 함께 깊은 곳으로 배를 지어 들어갔었습니다. 이제는 혼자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삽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먼저 하나님을 섬기고 난 다음에는 그때부터는 여러분 이 세상의 인간의 현실적인 삶에도 예수님과 함께 삽니다. 사람들은 교회당에 가서 예배 드릴 때만 예수님이 계시고 일터에는 예수님이 안 계신다고 생각하는데 대단한 오해입니다. 설교할 때만 베드로의 배를 빌린 예수님이 아니라 고기 잡으러 갈 때도 예수님이 함께 그 배를 타고 가신 것입니다. 예배당에 왔을 때만 여러분 몸속에 예수님이 거하시는 것이 아니라 장사할 때, 사업할 때, 그때도 예수님이 여러분 몸속에 같이 계셔서 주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당 생활과 현실적인 사회생활을 분리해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배당에 같이 계신 예수님은 여러분 집에도 사업장에도 장사터에도 직장에도 함께 하셔서 우리 주님이 상식과 전통적인 방법이 아닌 기적적인 방법으로, 계시적인 방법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믿는 백성은 머리가 되고 꼬리 되지 아니하고 위에 있고 아래 내려가지 아니하고 남에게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겠다는 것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님이 새로운 방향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가서 그물을 던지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얼마나 많이 고기가 잡혔는지 그물이 찢어지게 된지라 그 고기를 주워 담는데, 아, 예수님이 그 말씀 증거하는 그 어른이 베드로와 함께 그물을 땡기고 그 비린내 나는 고기를 주워 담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만 증거하려는데 사업장에 와서 그 비린내 나는 고기를 같이 주워 담아요. 같이 자꾸 주워 담아요.
나중에 그 배가 가득 차매 이웃 사람의 배를 불러다가 그 배에도 가득히 채웠어요. 그 배에도 고기를 채웠어요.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말씀을 증거하던 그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농사를 지으면 장기를 같이 붙잡으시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면 같이 사업장에서 기계를 돌리시는 것입니다. 장사를 하면 같이 물건을 주님 팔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구만리장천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베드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위대한 인생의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낭패와 실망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종교적 체험을 한 후에 새로운 사고, 즉 주님의 말씀의 아이디어를 받아 믿음으로 실천한 베드로는 대성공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는 고기 잡힌 것이 많아 자기 배를 채우고 또 동료의 배에도 가득히 채우고 난 다음에 그는 거대한 인생 변화를 체험했습니다. 인생은 혼자서 사는 것만 삶이 아니구나. 예수님과 더불어 인생을 살 수 있고 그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새로운 인생에 부딪혀 그는 그 새로운 삶을 소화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인자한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또 풍성히 얻게 하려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새로운 인생 삶을 시작하는 것이 너무나 벅차고 감격하고, 이 예수님은 보통뿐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그 자체라는 것을 알자말자 그 예수님 앞에 무릎 엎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주여, 나는 죄인이니 나를 떠나소서. 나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런 추한 죄인을 주님이 어떻게 사랑하셔서 나와 함께 고기까지 잡아주시나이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보고 말씀하셨다. 지금으로부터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난 다음에 베드로는 고기잡이뿐 아니라 거기에서 출발해서 그 위대한 인생 삶이 전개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갈 동안에 수평적이고 상식적이며 전통적인 인생을 살다가 실패했으므로 그것이 인생의 절망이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빈 배에 찢어진 그 물을 가지고 하염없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여러분의 배에 반드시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그 배를 빌려다오. 너희 빈 배에 찢어진 그 물, 그 배를 내게 빌려다오. 그것에서 나와 함께 천국 사업을 먼저 하자. 먼저 부흥회부터 한번 해보자. 먼저 회개하고 예수부터 믿어보고, 그리고 하늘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신앙생활 속에 먼저 한번 들어가 보자. 그 고기잡이 배가 바로 예배당이 되게 한번 만들어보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내가 너와 함께하여서 수직적인 사고방식을 통하여 새로운 창조적인 인생을 살게 해줘. 상식이고 전통이 실패한 곳에 나와 함께 들어가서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으로 위대한 성공을 가져오게 해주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실패한 그 자리에서 위대한 성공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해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사람들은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이 세상의 상식과 전통을 가지고 살다가 실패하면 그로서 낭패하고 말지만 빈 배 찢어진 그물, 절망적인 삶, 그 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게 만들옵니다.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천국적인 방법으로 주님이 함께 하셔서 그 실패가 위대한 성공으로 변화되게 주님 만들어 주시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러므로 인생에 낭패하고 실망한 사람들이 좌절하지 말고 예수님을 모시고 주님의 아이디어를 받아서 믿음으로 인생을 재출발하여 기적을 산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제이, 제삼, 제사의 베드로가 계속해서 생겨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